안녕하세요, 메딕입니다. 어, 일단 제 채널 구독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어, 미국 응급구조사들의 레벨 그리고 등급별 주된 업무에 관한 얘기를 좀 해볼까 해요. 내용에 앞서서 지금 제가 COVID 바이러스, 지금 COVID nineteen 상황이 어떤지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곳 뉴욕 뉴저지 지역에도 확진자가 매일 나오고 있는 추세인데, 지금 이제 여기 날짜 삼월 십육일 기준으로 저, 정부에서 지시가 내려왔어요. 모든 음식점과 술집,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많이 밀집하는 어, 극장이나 컨벤션 센터 이런 데 같은 데를 운영을 지금 중단시키고 있고요. 제가 살고 있는 뉴저지 이 지역은 저녁 같은 시간에 통행을 좀 자제해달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필요한 경우에 경찰 인력을 사용해서 어, 이제 통제를 할 수도 있다고 하네요. 좀 어떻게 보면 이 질병이 팬데믹, 즉 전 세계적으로 전염이 되는 지금 상황이기 때문에 특히 이 인구 밀도가 높은 도시들, 뉴욕이나 이런 도시들이 불안감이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한국도 지금 어, 많은 의료진들이 힘을 쏟아서 일을 하시고 계시는데요. 이곳에도 의사, 간호사, 그리고 저희 같은 이제 응급구조사들 분들이 pre-screen 하는 팀을 꾸려서 자원으로 지원을 해서 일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어, 구급일은 확실히 더 바빠졌고요. 며칠 전에 본사에서 지침이 나왔어요. 출동을 나갈 때 그리고 이제 환자를 care할 때 마스크를 필수로 착용을 해야 된다고 지시가 나- 내려졌는데 한 이천십오 년 정도였을 거예요. 그때 제가 이엠티로 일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때 당시에 에볼라라고 사람들이 많이 불안해하는 현상이 좀 있었는데요. 그때 당시에도 솔직히 뭐 특수하게 의심되는 환자가 아닌 이상은 그다지 경계를 심하게 올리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이런 전염병 같은 사태가 생길 때 이제 미국에서도 이엠티 분들, 이엠에스에서 일하시는 분들, 특히 이제 BLS 업무를 맡는 분들이 굉장히 바빠집니다. 그 이유 중 첫 번째로 모든 나인원원 신고의 최전선에서 나가서 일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위험에도 노출이 될 확률이 어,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일하는 ALS 그리고 paramedic 분들도 이제 신고량이 높아짐에 따라서 어, 같이 바빠지는데요. BLS 업무가 너무 많이 많아지다 보니까 저희도 그거를 커버를 해줘야 되는 상황이 됩니다. 다만 paramedic의 인력 자체가 상대적으로 적고 항상 priority call, 즉 우선적인 환자를 맡아야 되기 때문에 특별하게 필요하지 않은 이상 일을 계속 주지는 않습니다. 그럼 이곳 미국, 특히 뉴욕에서 응급 환자가 생겼을 때 이엠티와 paramedic의 일을 이제 구분시켜서 어, 뭐 출동을 내리거나 일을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평균 업무량이 이제 타 지역보다 높은 편이고 신고의 빈도수가 어, 어떻게 보면은 좀 넘사벽이라고 할 수 있어요. 어, 특히 브롱스나 이제 브루클린 같은 지역들은 아마 제 생각으로는 엘에이 다음으로 높을 것 같긴 하네요. 그렇기 때문에 EMT 선에서 EMT 레벨 선에서 치료나 이송이 가능한 환자 그리고 paramedic이 필수적으로 출동을 해야 되는 그런 상태의 환자들을 각 카테고리로 분류를 시킵니다. 아 물론 중증 외상이나 심정지 같은 call들은 이엠티랑 paramedic 팀 동시에 출동을 하게 되죠. 보통 BLS 타입의 신고의 종류를 얘기하자면은 대표적으로 sick, 그리고 OB comp, minor major injury, 그리고 fire, fire에도 출동을 하고요. Jumper down, MVA 뭐 이- 이런 종류들이 있고요. 에이엘에스가 그러니까 paramedic이 주로 맡는 업무 이제 신고의 타입을 보면은 어, 대표적으로 이제 cardiac, respiratory, asthmatic, anaphylaxis, EDP 등등 약물 치료나 심전도가 필수적으로 필요한 그런 환자들, 그리고 이제 특수적으로 기도 관리가 필요할 수도 있는 그런 환자들을 포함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ALS 업무를 따로 분류를 한다고는 해도 paramedic의 출동 시간이 한 오 분 이상 예상 시간이 이제 한 오 분 이상 정도 걸릴 때는 상, 상황실에서 이제 판단을 해서 가까운 지역에 한 오 분 이제 소요 시간이 오 분 미만에 걸리는 이엠티 팀들을 먼저 현장에 보내게 됩니다. 이제 일에 능숙하고 어, 경력이 좀 있는 이제 이엠티 분들은 먼저 도착을 해서 처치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다음으로 출동을 해서 도착을 하면은 어, 이미 기본적인 비엘에스적인 처치가 끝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이엠티 팀들과 paramedic 팀들이 총 이제 한 네 명 이상 되는 팀들이 같이 일하면은 정말 도움이 많이 되는데요. 저도 현장 도착 시에 환자 상태를 확인하고 어, 뭔가 조금 안 좋다 싶으면은 바로 BLS 지원 요청을 합니다. 이제 지금 뉴욕의 EMT 레벨 같은 경우는 한국으로 따지면은 제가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이 급 응급구조사가 여기에 아마 이엠티에 해당이 되고 일 급 응급구조사 분들은 이제 paramedic의 같은 레벨에 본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이 급 응급구조사들이 업무 범위 자체가 약물 사용이 좀 제한이 많이 되죠. 이제 최근에 어 좀 개정이 돼서 업무 범위가 조금 높아졌어요. 예를 들면 이제 어 천식이나 이제 호흡기 질환, 그리고 호흡기가 많이 닫혀 있는 환자들, 즉각적인 에피네프린 투약이 필요한 환자들, 가장 대표적으로 anaphylaxis라고 할 수 있죠. 알레르기 증상으로 기도가 닫히는 EpiPen이라고 이렇게 자동 auto injection으로 사용을 하는 치료법이 있었는데요. 현재는 이게 조금 더 업그레이드 돼서 펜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 근육 주사를 사용하게끔 업무 범위를 넓혔습니다. 이렇게 키트가 있는데 그 안에 보면은 주사기랑 어, syringe, 약물병이 딱 이렇게 실되어 있어서 필요시에 이엠티도 근육 주사를 놓을 수 있게끔 법이 바뀐 겁니다. 어, 미국에서 EMT 그리고 paramedic의 이 두 레벨들이 일하는 차이점을 좀 알아보았는데요. 저는 이엠티의 역할인 BLS, 이 비엘에스가 응급구조의 어떻게 보면 핵심이자 뼈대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paramedic을 공부하려고 하는 아, 학생들이나 이제 트레이닝 받는 분들에게 저는 이 비엘에스가 항상 우선이 돼야 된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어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궁금한 점이나 더 알고 싶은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다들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 건강 항상 유의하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메딕이었습니다.